안녕하세요, 오무브입니다. 지난 오사카 가성비 맛집에 이어 이번엔 도쿄 가성비 맛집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가츠동으로 유명한 니혼바시 돈카츠 하지메입니다. 평일 점심 열한 시 오십 분에 방문했고 가게 밖으로 웨이팅 줄이 길게 있었습니다. 위치는 도쿄역에서 도보로 십사 분 정도 걸리고요. 가장 가까운 역은 신니혼바시역입니다. 웨이팅을 하고 있으면 가게 직원분께서 메뉴판을 나눠주시는데 한국어 메뉴판은 따로 없고 일본어와 영어 메뉴판이 있습니다. 몇 분 후 직원분께서 주문을 받으러 오셨고 저희는 인기 메뉴인 가츠동 세트와 평일 네 시까지 한정으로 할인되는 돈카츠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웨이팅이 워낙 길기 때문에 미리 주문을 받아서 자리에 앉자마자 음식이 나오게끔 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가게 내부는 협소한 편이었고 좌석은 열 개 정도 있습니다. 다행히도 의자 밑에 보관함이 있고 뒤쪽에 외투를 걸어둘 수 있어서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내부가 굉장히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자리엔 기본 반찬, 젓가락, 물티슈, 따뜻한 차가 준비되어 있고 역시나 앉자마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곳은 가격대별로 더 좋은 등급의 돈카츠를 고를 수 있는데 저희는 가장 기본 등급 돈카츠를 골랐습니다. 가츠동 밥 위엔 부드러운 계란이 올라져 같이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장국과 야채가 같이 나옵니다. 음식 사이즈는 한 가지이고 밥과 양배추는 리필이 가능하니 더 드시고 싶은 분들은 추가해서 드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돈카츠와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소스와 세 가지 맛의 소금 그리고 겨자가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 등급의 돈카츠를 주문을 해서 엄청난 기대를 하지 않고 먹었는데 고기의 질이 생각보다 좋아서 정말 놀랐습니다. 단단한 식감인데 육즙이 쫙 나오고 비계 부분의 고소함이 바삭하고 얇은 튀김옷이랑 정말 잘 어울렸고 무엇보다 고기가 정말 두툼해서 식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밥 위에 올라가져 있는 부드러운 계란이랑 같이 먹으니 고소함이 배가 돼서 밥이 술술 들어가고요. 소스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간이 잘 맞았고 튀김옷 두께가 너무 두껍지 않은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방문했을 시간에 한국인은 저희밖에 없었고 전부 현지인 분들이었거든요.
돈까츠 퀄리티에 비해 가격도 나름 합리적인 것 같아 현지인분들이 많이 찾는 그런 맛집 같더라고요. 직원분들도 전부 친절하셨고 웨이팅을 하고 들어오긴 했지만 매장 내부는 굉장히 차분하고 편한 분위기여서 여유롭게 식사할 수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면 이곳은 보통 일, 이인이 방문하는 분위기여서 삼, 사인이 방문했을 땐 무조건 따로 앉거나 만약에 같이 앉게 되면은 한 시간 이상 웨이팅 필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삼 인 이상 방문을 할 계획이시라면 무조건 오픈런을 하시거나 사람이 없는 한적한 시간대에 방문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평일 네 시 전까지 할인되는 돈카츠 세트를 먹어봤는데요. 한국 돈으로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어서 주문하기 전에는 사실 이 구성이나 돈까츠 양이 조금은 부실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전혀 아니었어요. 메뉴판에 백이십 그램이라고 적혀 있어서 아, 양이 좀 적나 보다 했는데 성인 여자 기준 양이 전혀 적지 않았고 고기도 두툼해서 엄청 배불렀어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곳은 양배추와 밥이 리필 가능해서 대식가분들도 양껏 먹을 수 있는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자리에 있는 세 가지 맛 소금과 겨자를 찍어서 먹어봤는데 저 초록 색깔의 소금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무슨 맛인지는 정확히 여쭤보진 못했지만 살짝 쌉싸름한 향이 나는 소금이었는데 돈까츠랑 정말 잘 어울렸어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돈까스 소스와 겨자 말고도 세 가지 맛이 있는 소금을 같이 곁들여 먹으니까 돈까스를 더 맛있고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점이 좋더라고요. 기본 반찬으로는 나물과 단무지가 나와서 느끼할 때 한 번씩 먹으면 개운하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밥이 정말 맛있었는데요. 한 입 먹자마자 놀랄 정도로 밥이 촉촉하고 쫀득하고 달달했어요. 밥 짓는 방법을 여쭤보고 싶을 정도로 밥이 정말 맛있었고 이 밥을 먹으려고 재방문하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장국은 돼지고기와 야채가 들어간 국이고 고기가 들어갔지만 맛은 무겁지 않은 가벼운 느낌의 장국이었습니다. 미지근한 장국이 아니라 따뜻하게 나오는 거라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돈카츠, 밥, 장국, 반찬, 소금 이 다섯 가지 조화가 정말 잘 맞았고 너무 집중해서 먹다 보니 정신 차려보니까 어느새 순삭했더라고요. 이 가격에 이 정도 만족감을 느꼈던 돈카츠는 처음이었는데 정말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정말 맛있고 든든하게 먹었던 가츠동 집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부타동 맛집 부타다이가쿠입니다. 위치는 도쿄역에서 도보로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가장 가까운 역은 신바시역입니다. 이곳은 부타동 메뉴 한 가지만 파는 곳이고요. 가게 입구는 양쪽으로 나 있지만 앞쪽은 지나가기 협소해서 건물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뒤쪽 입구로 들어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주말 점심 열두 시 삼십 분에 방문했고 웨이팅은 세팅 있었습니다. 웨이팅이 있지만 회전율이 워낙 빨라서 오 분 정도 기다리니 바로 들어갔습니다. 주문은 자판기로 하는 방식이고 현금 결제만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저희는 부타동 소자와 중자 그리고 스태미나 세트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스태미나 세트에는 튀긴 마늘과 김치, 수란 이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장 내부는 매우 협소해서 캐리어 같은 큰 짐은 통로나 입구에 두면 안되고 자리 밑으로 둬야 합니다. 자리엔 얼음물과 젓가락, 시치미, 냅킨이 준비되어 있고요. 음식 티켓을 직원분께 드리면 거의 바로 음식을 내어주시는데 부타동 한 가지만 파는 곳이라 고기를 계속해서 굽고 계시더라고요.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바비큐 향이 입맛을 자극시켰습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소자와 중자 사이즈 비교입니다. 전체적으로 중자가 일 점 오 배 정도 많은 양입니다. 부타동엔 간장양념으로 구운 삼겹살과 밥, 그리고 나물이 고명으로 올라갑니다. 이곳은 제가 몇 년 전에 먹어보고 정말 맛있게 먹은 곳이어서 재방문한 곳인데요. 일단 몇 년 만에 먹어도 맛은 변함없이 맛있더라고요. 얇은 듯 두툼한 삼겹살이 그릴향이 배어 불맛 가득 나는 맛이라서 고기 한 입, 밥 한 입 먹다 보면 끝없이 들어가더라고요. 달달하면서 짭짤한 간장 양념이 정말 중독적이고 추가로 주문한 튀김 마늘을 얹고 시치미까지 뿌려서 먹으면 맛이 더 풍부해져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반찬 추가 없이 부타동 한 가지만 먹어도 좋지만 부타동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반찬을 추가해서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밥알도 적당히 고슬고슬해서 고기랑 먹을 때 목막힘 없이 들어갔고요. 고명으로 올라가는 나물이 고기의 짠맛을 잡아줘서 한 번씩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김치는 약간 생강맛이 많이 나는 게 한국 김치 맛은 아니긴 하지만 부타동 먹을 때 같이 먹으니 느끼함도 싹 잡아줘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숟가락 없이 젓가락으로 먹어야 하니 손님 대부분이 그릇을 들고 마시듯 드시더라고요. 그 부분은 조금 불편했지만 현지에서 먹는 느낌이 나서 재밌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날 제가 시치미를 굉장히 많이 뿌려 먹었는데 저 간장 양념의 삼겹살이랑 시치미 맛이 정말 잘 어울려서 계속 뿌려 먹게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 레시피로 만든 간장 소스를 따로 파는데 한 병에 육백오십 엔 정도였습니다. 나중엔 그 간장을 사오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던 소스였고요. 만약 다음에 다시 도쿄를 가게 된다면 그때는 그 간장을 꼭 사오려고 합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먹다 보니 한 십 분도 안 돼서 다 먹게 되니까 여기가 왜 회전율이 빠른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도 마지막쯤엔 그릇째 들고 마시듯 먹었는데 정말 밥 한 톨 안 남기고 싹 먹었습니다. 불맛이 가득 나고 정말 맛있는 부타동 집이었습니다. 이곳 역시 제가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카레 맛집 상등 카레입니다. 위치는 시부야역에서 도보로 일 분 정도로 정말 가까운 곳에 있는데요. 이곳은 카레 단일 메뉴로 기본 카레부터 여러가지 토핑이 올라가 있는 카레를 맛볼 수 있습니다. 건물 반층 정도 계단을 올라가면 입구가 있고요. 저희는 평일 점심 열두 시 삼십 분에 방문했고 웨이팅은 없었고 가게 내부는 만석이었습니다. 주문은 키오스크로 가능하고 이곳 역시 현금 결제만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카레는 사이즈별로 주문 가능하고 저희는 인기 메뉴인 돈카츠 카레 중간 사이즈와 기본 카레 기본 사이즈를 주문했습니다. 매장 내부엔 카운터석과 테이블석이 있고 회전율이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자리에는 물과 각종 반찬 준비되어 있고요. 카레 한 가지만 파는 곳이기 때문에 음식이 굉장히 빨리 나오더라고요. 저희도 자리에 앉자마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고요. 우선 돈까츠 카레는 중간 사이즈로 주문을 했고요. 기본 카레는 제일 적은 양인 기본 사이즈로 주문을 했습니다. 두 가지 사이즈 비교해보면 중간 사이즈의 카레가 약 일 점 이 배 정도 많은 느낌이었습니다. 기본 카레는 한국 돈으로 약 육천칠백 원 정도인데 정말 가성비 넘치는 카레입니다. 이 접시가 화면에서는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실제로는 테이블 매트를 꽉 채울 정도로 정말 큰 사이즈의 그릇이고 밥이 꾹꾹 눌러 담겨 있어 먹다 보면 엄청난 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한 기본 카레는 토핑이 없었는데 카레 소스에 기본적으로 작은 고기들이 꽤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토핑 없이 카레 소스랑 밥만 먹어도 꽤 든든했습니다. 사실 일본에서 카레는 정말 흔한 음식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식당들이 있는데 제가 이곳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정말 가격 대비 훌륭한 맛이었기 때문입니다. 테이블에 셀프로 먹을 수 있게 준비되어 있는 양배추 절임과 단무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카레랑 같이 먹으니까 카레 맛이 한층 더 끌어올라서 더 맛있더라고요. 특히 저 양배추 절임이 새콤상콤한 맛이어서 묵직한 카레 맛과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카레 맛은 기본적으로 약간 매콤한 맛이었고 전 매운맛을 좋아해서 그런지 전혀 느끼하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매운 걸 전혀 못 드시는 분들이나 어린 아이들에겐 조금 많이 매울 수 있다고 느꼈어요. 전 워낙 매운 걸 좋아해서 고춧가루까지 추가로 더 뿌려서 먹었는데 매콤하니 맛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먹다 보니까 밥이 소스를 흡수해서 그런지 마지막쯤엔 카레 소스가 살짝 부족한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곳은 손님 대부분이 직장인 분들이나 현지인 분들 같았고 저희가 방문했던 시간엔 한국인은 저희밖에 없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양이 정말 많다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성인 남자 두 손으로도 그릇이 안 가려질 정도로 정말 컸습니다. 맛과 양 그리고 가격 모두 정말 만족스러웠던 카레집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화덕피자로 유명한 사보이 피자입니다. 위치는 롯폰기 힐스에서 도보로 십일 분 정도이고요. 가장 가까운 역은 아자부주반역입니다. 이곳은 가성비 맛집까진 아닌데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게 먹었던 화덕피자집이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특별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제가 도쿄에 오기 전 피자 마니아 분께서 이곳을 강력 추천해주셔서 다녀오게 된 곳인데 추천해주신 이유가 분명한 곳이었습니다. 저희는 주말 저녁 다섯 시 삼십 분에 방문했고 예약을 따로 하지 않아서 영업시간 시작 전에 미리 가서 웨이팅을 했습니다. 웨이팅은 저희 앞에 한 팀 있었고 입장 순서는 예약 손님 먼저 입장하고 현장 웨이팅 손님이 입장하는 시스템입니다. 매장 내부는 꽤 넓었고 큰 화덕이 두 개나 있어서 이국적인 분위기의 매장입니다. 가장 대표 메뉴인 화덕피자부터 샐러드, 파스타, 리조또가 있고 와인과 맥주, 다양한 음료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방문했을 때 현지인분들도 많고 서양 외국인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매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고 느낀 게 단골들이 꽤 여러 방문해서 사장님과 사진도 찍고 즐겁게 대화하는 모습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먼저 주문한 음료가 나왔습니다.
화덕피자는 주문 즉시 직접 도우를 반죽해서 만들어주시는데 이게 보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엄청 큰 화덕 앞에서 사장님이 직접 만드시는데 정말 프로의 모습으로 피자를 만드시는데 멋있었습니다. 피자 토핑은 거창한 거 없이 정말 간단하게 소스, 치즈, 바질, 올리브유 딱 이 정도만 토핑돼서 화덕으로 들어갔는데 들어간 지 한 삼십 초 만에 피자가 다 구워지더라고요. 저희가 주문한 피자가 나왔습니다. 화덕 피자여서 그런지 도우 끝부분이 그을러진 게 정말 더 먹음직스러워 보였고요. 피자를 딱 받았을 때 고소한 치즈향과 향긋한 올리브향이 진하게 나는 게 정말 이탈리아 정통 피자의 느낌이었습니다. 피자 도우는 얇은 편이어서 일 인 일 피자 해도 될 만큼 많은 양은 아니고요. 배를 채우러 오기보단 피자 맛과 분위기를 즐기러 오기 좋은 곳입니다. 피자 도우 위에 상큼한 토마토 소스와 풍미 가득한 생 모짜렐라 치즈가 정말 맛있고 무엇보다 도우가 정말 쫄깃해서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토마토 소스는 생각보다 묽은 느낌이었는데 마치 생토마토를 즉석에서 바로 갈아서 바른 거라고 느낄 정도로 상큼했어요. 그리고 피자 위에 올리브유가 정말 많이 뿌려져 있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도우가 올리브유에 절여져서 약간 축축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그 절여진 맛에 도우가 더 쫄깃해진 느낌이어서 그것 또한 맛있더라고요. 바질향도 은은하게 많이 나면서 모든 재료들이 신선 그 자체였습니다. 많은 토핑이 들어가지 않는데도 이런 풍부한 맛이 난다는 게 정말 신기했고 새로운 피자를 경험한 것 같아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피자를 워낙 좋아해서 예전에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피자를 많이 먹었는데 현지에서 먹었던 그 맛이 생각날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주문한 고르곤 펜네가 나왔습니다. 딱 크림소스와 펜네만 들어가는데 양이 꽤 많았고 소스가 넉넉해서 혼자서 먹게 된다면 충분한 양처럼 보였어요. 저희는 피자 한 개, 파스타 한 개 이렇게 시켜서 둘이 나눠 먹었는데 음료랑 맥주까지 먹으니까 적당히 배가 차더라고요. 고르곤 치즈 맛과 파마산 치즈 맛이 같이 나면서 쫄깃한 펜네 식감 때문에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그런 중독적인 맛이었습니다. 느끼한 거 좋아하실 분들이라면 정말 환장할 정도로 맛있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 펜네를 피자에 같이 싸서 먹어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곳은 매장 분위기도 좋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무엇보다 화덕피자의 그 감동의 여운이 아직까지 남아있어서 한 번쯤 꼭 가보시길 추천드리는 피자집입니다.